김형석 교수가 말하는 인생의 의미. 영웅시대 아침 편지입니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100년을 훌쩍 넘게 살아오신 철학자 김형석 교수님은 삶을 긴 호흡으로 바라보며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 말씀 속에는 나이가 들수록 꼭 마음에 새겨야 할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그 울림 깊은 몇 가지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웃지 않아도 하루가 가고 웃어도 하루가 간다면 웃는 게 낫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의 길이 길수록 한 번 더 웃고 한 번 더 미소 지으며 가는 편이 훨씬 행복합니다. 웃음은 그 어떤 약보다 값지고 그 어떤 선물보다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또 교수님은 나이가 들수록 많이 걸어야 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걸어야만 다리에 힘이 생기고 걸어야만 행복으로 가는 길을 잃지 않는다고요. 우리는 늘 멀리 가려고만 하지만 사실 행복은 발밑에 있습니다. 한 걸음 내딛는 그 순간이 이미 건강이고 감사이고 행복입니다. 그리고 90세 이전에는 늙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60이 되어도 아직 철이 드는 중이고 75세까지도 성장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늙었다는 생각이 우리를 늙게 만듭니다. 마음이 젊으면 배움과 도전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공부를 해야 한다는 말씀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공부는 꼭 책상 앞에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책을 보는 것만이 공부가 아닙니다. 새로운 걸 배우려는 호기심, 세상에 귀 기울이는 태도, 그것이 우리 정신을 늙지 않게 지켜줍니다. 나 자신과 내 소유를 위해 살았던 것은 다 사라집니다. 남을 위해 살았던 것만이 보람으로 남습니다.
이 얼마나 무게 있는 말입니까? 결국 우리가 떠난 뒤에도 남는 건 재산이 아니라 마음을 나눈 흔적이고 남을 위해 베푼 사랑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수님은 인생의 목적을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목적은 감사 인사를 받는 삶입니다. 살아온 세월을 돌아봤을 때 누군가가 나를 향해 고맙습니다 라고 말해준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보람된 인생 아닐까요? 사랑을 나누고 감사를 주고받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100년이 넘는 세월을 살아내신 철학자의 말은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삶에서 건져 올린 진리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한 번 더 웃고 조금 더 걷고 배움을 이어가며 남을 위해 마음을 쓰는 삶을 살아봅시다. 그 끝에는 반드시 감사와 사랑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